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매일 정리로부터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 번입니다. 등기상 증명서 발급 신청 시 매매 목록은 그 신청이 있는 경우에만 등기상 증명서에 포함하여 발급한다. 오죠. 자, 여기서 우리가 매매 목록이죠. 저 네 개입니다. 도면, 신탁, 원부, 공동담보 목록, 매매 목록은 넓은 의미로 등기부입니다. 등기부니까 누구나 열람 발급이 돼요. 단 의사표시, 함께 신청한다는 뜻의 표시가 있는 경우에 발급을 하죠. 있답니다. 그죠? 오죠. 그죠? 오. 이번에 부동산의 공유 지분의 가처분은 등기할 수 없다, 없다가 틀렸죠. 그죠? 지분에도 얼마든지 가처분 등기는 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이 번은 X가 되겠네요. 삼 번에 하천보로 편입된 토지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나 저당권 설정된 할 수 없다, 없다가 틀렸죠. 그죠? 있다. 여러분들 하천은 개인이 소유할 수 있어요. 따라서 하천에는 소유권 이전 저당권 설정이 됩니다. 그러나 하천에는 용익권은 설정할 수 없죠. 그죠? 그럼 삼 번은 여러분들이 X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등기의 순서는 같은 구는 순위번호, 다른 구는 접수번호에 따른다. 오네요. 그죠? 같은 구는 순위번호, 다른 구는 접수번호 오가 되겠네요. 오 번에 담보물건의 등기는 담보물건에는 추정력이 있으나 비담보채권에는 추정력이 없다, 없다가 틀렸죠. 그죠? 비담보채권에도 추정력이 있죠. 그러면 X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추정력은 등기 원인의 추정력이 있다, 권리변동의 당사자 사이에 추정력이 있다, 전 소유자에게도 추정력이 있다, 비담보 채권에도 추정력이 있다. 그럼 없다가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육 번에 갑이 미등기 부동산을 을이 매수하여 직접 보도는 게 아니라 그 등기가 실체관계와 부합하더라도 무효이다. 틀렸죠. 그죠? 무효가 아니라 유효죠. 유효. 이게 모두 생략 등기죠. 모두 생략 등기는 실체관계와 일치하면 유효가 되죠. 그죠? 그러면 육 번은 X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칠 번에 등기사무는 등기소에 근무하는 법원 서기관, 등기사무관, 등기주사, 등기주사보 중에서 지방법원장 또는 지원장이 지정하는 자가 처리한다. 오죠. 이 말을 간단하게 말하면 등기관의 지정권자는 지방법원장 또는 지원장이죠. 오가 되네요. 그죠? 팔 번에 등기 기록에는 부동산 표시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표제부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갑구, 소유권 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을구로 둔다. 오죠. 그래서 부동산 표시는 표제부, 소유권은 갑구, 소유권 외는 을구, 오가 되네요. 그죠? 구 번에 일동 건물에 구분한 건물에서 일동 건물에서는 전부에 대하여 한 개의 등기 기록을 사용한다. 오죠. 그죠? 백일 동 천칠백일 호가 있다면 이 백일 동의 표제부는 천칠백일 호, 천육백일 호, 천오백일 호 하나를 가지고 전부 사용을 하죠. 그죠? 오입니다. 자, 십 번에 신청정보와 첨부정보는 영구 보존한다. X죠. 그죠? 등기부는 영원히 보존합니다. 신청정보, 첨부정보, 취하정보는 오 년 보존이죠. 영구보존이 X가 되는 거네요. 자, 여러분들 같이 매일 정리노트 풀이를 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